전 세계 유명 생물학자들이 모인 컨퍼런스에서 한국의 사례에 모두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진으로만 봐도 징그러운 이 생물체들을 전 세계 유일하게 한국인들만 해결하고 있다는데요. 여러분의 좋아요 버튼에 힘을 얻어 비디오를 재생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호주의 해양생물학자 에드워드 밀러입니다. 저는 주로 해양 생태계를 연구하며 특히 외래종 문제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래종은 한번 정착하면 걷잡을 수 없이 퍼지며 생태계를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연구소로 긴급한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박사님, 해변에서 이상한 생명체가 발견됐습니다. 바위에 덕지덕지 붙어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호주의 한 어촌 마을에서 온 다급한 연락이었습니다. 주민들은 이상한 생물이 부둣가까지 덮고 있다. 이렇게 빠르게 번지는 건 처음 본다며 걱정을 토로했습니다. 연구소에서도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하고 즉시 조사팀을 꾸렸습니다. 저는 동료들과 함께 장비를 챙겨 해변으로 출발했습니다. 해변에 도착하자 바위 위로 퍼져 있는 생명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빛을 받아 반짝이는 긴 줄기들이 바위에 빼곡히 붙어 있었습니다. 멀리서 보면 해초처럼 보였지만 가까이 다가가자 그것들이 미세하게 꿈틀거리는 것이 보였습니다. 이건 뭐지? 저는 장갑을 끼고 조심스럽게 샘플을 채취했습니다. 연구소에서 가져온 휴대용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니 단단한 껍질 속에서 촉수를 뻗고 있는 작은 생물들이 보였습니다. 확인 결과 이것은 거위목 따개비였습니다. 거위목 따개비는 유럽과 북미에서 빠르게 확산되며 생태계를 교란하는 대표적인 외래종이었습니다. 강한 번식력과 빠른 확산 속도로 토착 어종의 생태계를 위협하는 문제종이었죠. 이거 퇴치하려면 상당히 골치 아프겠는데요. 동료들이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확실한 해결 방법을 찾아야겠어요. 그때 한 연구원이 스마트폰을 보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박사님, 이거 SNS에서 난리 났습니다. 그가 화면을 보여주었습니다. 거위목 따개비의 사진과 영상이 SNS를 통해 빠르게 퍼지고 있었고 호주 네티즌들은 공포에 질린 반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거 외계 생명체 아닙니까? 끔찍하다. 절대 만지고 싶지 않다. 해변에 나갈 때 조심해야겠어. 대부분의 댓글이 거부감과 혐오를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유독 눈에 띄는 댓글들이 있었습니다. 이거 먹을 수 있나? 버터에 구우면 맛있을 것 같은데 한국 사람들 또 뭐 먹을지 찾고 있네. 먹는다고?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이걸 먹는다고요? 동료들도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박사님, 이 댓글 쓴 사람들 대부분 한국인들인데요. 그제야 상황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인들은 이 기묘한 생명체를 혐오의 대상이 아니라 식재료로 보고 있었습니다. 설마 진짜 먹을 리가 없잖아. 저는 스마트폰을 건네받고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실제로 따개비를 국물 요리나 해산물 요리의 재료로 사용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말도 안 돼. 저는 황당하면서도 한편으로는 흥미로웠습니다. 우리에게는 골칫거리 외래종이 한국에서는 식탁 위의 요리 재료라니. 이 작은 의문이 제 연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줄은 그때까진 몰랐습니다. 한국인들이 거위목 따개비를 먹을 수 있는 식재료로 본다는 사실은 저에게 충격이었습니다. 호주와 유럽에서는 외래종이 생태계를 망가뜨리는 침략자로 여겨지지만 한국에서는 오히려 자원으로 활용한다니, 도대체 한국에서는 외래종을 어떻게 다루기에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저는 한국과 관련된 자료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연구한 바로는 대부분의 서구 국가들은 외래종 문제로 심각한 골머리를 앓고 있었습니다. 호주만 해도 토끼, 뉴트리아, 황소개구리 같은 외래종들이 빠르게 확산되며 생태계를 교란하고 있었습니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참게, 푸른 꽃게, 장수말벌이 번식하며 농업과 어업에 큰 타격을 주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독일과 이탈리아에서는 참게가 하천과 호수를 점령해버렸습니다. 이들은 기존의 토착 어류를 몰아내고 강바닥을 뒤집어 놓으며 어업에 막대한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유럽 연구팀들은 참게를 퇴치하기 위해 엄청난 예산을 투입하고 있지만 효과는 미미했습니다. 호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몇 년 전 뉴트리아가 호주의 습지를 점령하는 광경을 목격한 적이 있었습니다. 뉴트리아는 강력한 번식력과 식욕으로 습지 생태계를 망가뜨리며 농작물까지 파괴했습니다. 정부에서는 퇴치를 위해 대량 포획 작전을 펼쳤고 엄청난 예산을 들여 연구를 진행했지만 뉴트리아 개체 수를 효과적으로 줄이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대부분의 서구 국가들은 외래종을 퇴치하기 위해 돈을 들이고 힘을 들이지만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대한 자료를 조사하면서 저는 기존의 연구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외래종이 쉽게 정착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연적으로 개체 수가 조절되거나 사람들이 식재료로 활용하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뉴트리아였습니다. 미국과 호주에서는 뉴트리아가 통제 불가능한 골칫거리로 취급되지만 한국에서는 포식자들이 뉴트리아를 잡아먹으며 개체 수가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국에는 수달과 살 같은 천적들이 뉴트리아를 사냥하는 모습이 종종 관찰되었습니다. 즉, 한국의 생태계는 외래종이 너무 쉽게 정착하지 못하도록 자연적으로 조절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같은 외래종인데 왜 한국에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까? 저는 기존 연구의 가설을 다시 세울 필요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추가적으로 조사를 해보니 한국은 단순히 포식자에 의해 개체 수가 조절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외래종을 식재료로 활용하는 문화도 크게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참게였습니다. 유럽과 미국에서는 참게가 하천을 점령하며 생태계를 교란하는 재앙이 되었지만 한국에서는 상황이 달랐습니다. 한국에서는 참게를 간장게장, 참게탕 같은 음식으로 소비하며 오히려 경제적인 자원으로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유럽에서는 수억 원을 들여 퇴치하려는 참게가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돈 주고 사서 먹는 식재료가 된 것입니다. 한국은 외래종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외래종을 이용하는 나라다. 이 사실을 깨닫자 저는 한국을 직접 방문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자료만으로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점이 많았습니다. 한국의 전문가들은 어떻게 이런 독특한 생태계를 관리하고 있을까? 정말 한국에서는 외래종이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걸까? 외래종을 식재료로 사용하는 문화는 어떻게 생겨난 걸까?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저는 한국으로 직접 가서 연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호주 정부와 연구소에 한국 출장 계획을 제출했고 승인받았습니다. 비행기표를 예약하면서 저는 다시 한번 되새겼습니다. 서구에서는 외래종을 제거하는 데 집중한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외래종을 적응시키고 있다. 이 차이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싣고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서구에서는 외래종을 제거하려고 막대한 예산을 들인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외래종이 자연스럽게 조절된다고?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한국의 생태계에 특별한 시스템이 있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직접 확인하기 위해 저는 서울로 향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깔끔한 시설과 체계적인 시스템에 감탄했습니다. 입국 심사를 마친 후 공항 내에서 연구 장비와 카메라를 점검하며 출구로 향했습니다. 출구로 나오는 순간 제 이름이 적힌 작은 팻말을 들고 있는 사람이 보였습니다. 밀러 박사님 맞으시죠? 한국연구기관에서 일하는 김도현 박사였습니다. 한국에서의 연구를 돕기 위해 직접 공항까지 마중을 나온 것이었죠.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정에 맞춰 이동하죠. 김 박사는 한국에서 외래종 문제를 연구하는 전문가였습니다. 그는 저를 차로 안내하며 한국에서의 연구 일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박사님께서 특히 관심을 가지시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먼저 황소개구리와 배스, 블루길이 어떻게 관리되는지부터 확인해 보시죠. 그렇게 우리는 한국의 연구 시설과 자연 현장을 둘러보기 위해 출발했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경기도에 있는 한 저수지였습니다. 이곳은 한때 황소개구리와 배스가 크게 번식하며 생태계 문제가 심각했던 지역이었습니다. 이곳이 한때 황소개구리와 배스로 몸살을 앓던 곳입니다. 저는 물가를 바라보며 김 박사의 설명을 들었습니다. 서구에서는 황소개구리를 퇴치하려고 독극물까지 사용하지만 한국에서는 자연적으로 개체 수가 줄어들었다고 들었습니다. 김 박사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습니다. 한국에서는 황소개구리의 개체 수가 자연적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저는 가만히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한국에는 토종 어류 중에서 가물치와 메기가 있습니다. 이들은 황소개구리 올챙이를 적극적으로 포식합니다. 또한 새들도 황소개구리를 먹이로 삼는 경우가 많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생태계는 자연스럽게 외래종을 조절할 수 있다는 말인가요? 그렇죠. 물론 완전히 없어진 것은 아니지만 자연적인 조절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저는 저수지를 한참 동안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서구에서는 막대한 예산을 들여 외래종을 없애려 하지만 한국에서는 자연적으로 개체 수가 감소하고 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한 농촌 마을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황소개구리와 배스를 식재료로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마을 주민 중 한 분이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외국에서 오셨다고요? 여기 황소개구리 튀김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황소개구리를 먹는다고요? 이걸 정말 드신다고요? 마을 주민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아주 고소하고 맛있어요. 원래는 우리 지역에서도 황소개구리가 문제였는데 어차피 퇴치해야 할 거라면 먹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그렇게 말하며 그는 바삭하게 튀겨진 황소개구리를 내밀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 그리고 예상과 달리 맛있었습니다. 김 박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보셨죠? 한국에서는 외래종을 무조건 없애려고 하기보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배스나 블루길도 같은 방식으로 처리되나요? 네. 일부 지역에서는 배스를 잡아서 회로 먹기도 하고 탕을 끓여 먹기도 합니다. 외래종을 경제적인 자원으로 바꾸는 방법이죠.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며 다시 한번 한국과 서구의 차이를 실감했습니다. 서구에서는 외래종을 제거해야 할 적으로 보지만 한국에서는 자원으로 바꾸려 한다. 이 차이는 단순한 문화적 차이가 아니라 환경을 바라보는 철학의 차이였습니다. 저는 연구를 진행하면서 한국의 생태계가 다른 나라와 확연히 다르다는 것을 점점 더 실감했습니다. 한국은 외래종이 쉽게 정착하지 못하는 독특한 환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했지만 연구를 거듭할수록 이것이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선 한국에는 외래종을 자연스럽게 조절하는 강한 토종 포식자들이 존재했습니다. 황소개구리의 개체수가 급격히 증가하며 생태계를 위협했던 미국과 달리 한국에서는 가물치와 메기가 황소개구리의 올챙이를 적극적으로 포식하며 개체 수를 조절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수달과 살 같은 천적들이 뉴트리아를 사냥하며 개체 수가 자연스럽게 감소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포식자들이 외래종의 확산을 자연스럽게 억제하면서 한국에서는 외래종이 쉽게 정착할 수 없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는 외래종을 식재료로 활용하는 문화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유럽에서는 생태계를 위협하는 존재로 여겨지는 참게가 한국에서는 오래전부터 간장게장이나 참게탕으로 소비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배스와 블루길 같은 어종도 일부 지역에서 회나 탕으로 활용되고 있었고 황소개구리는 일부 농촌에서 튀김 요리로 즐겨 먹고 있었습니다. 서구에서는 외래종을 제거해야 할 적으로 보지만 한국에서는 이를 자원으로 활용하려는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의 빠른 대응 시스템도 외래종이 생태계를 장악하지 못하도록 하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한국에서는 외래종이 발견되면 곧바로 대책을 세우고 실행하는 체계가 갖춰져 있었습니다. 정부 기관과 연구소가 협력하여 외래종 문제를 신속하게 조사하고 필요하면 적극적인 퇴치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 꽃매미가 급격히 증가했을 때 한국에서는 곧바로 방제 대책을 마련하고 이를 토종 곤충들이 유충을 먹는 방식과 병행하여 효과적으로 개체 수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생태계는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강한 토종 포식자들과 외래종을 자원으로 활용하는 문화, 그리고 신속한 대응 시스템이 결합된 결과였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깨닫고 기존 연구의 가설을 완전히 바꿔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한국의 방식이 세계적으로 적용될 수 있을까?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저는 연구를 더욱 확장해 보기로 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연구를 통해 저는 외래종을 다루는 새로운 접근 방식을 발견했습니다. 서구에서는 외래종을 퇴치하기 위해 막대한 예산과 인력을 투입하지만 기대만큼 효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외래종이 쉽게 정착하지 못하는 생태 환경과 문화적 특성이 결합되어 자연스럽게 외래종 개체 수가 조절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방식이 다른 나라에서도 적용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국제연구 데이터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독일과 이탈리아는 참게 문제로 심각한 골머리를 앓고 있었습니다. 유럽에서는 참게가 강바닥을 뒤집어 놓으며 생태계를 교란하고 어업에도 큰 피해를 주고 있었습니다. 기존의 해결 방법으로는 참게를 대량 포획해 폐기하는 방식이 사용되었지만 그 효과는 미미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미국에서는 장수말벌이 빠르게 확산되며 생태계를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장수말벌은 꿀벌을 대량으로 사냥하며 벌집을 파괴하고 사람에게도 치명적인 독을 가지고 있어 위험한 외래종으로 분류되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장수말벌을 박멸하기 위해 살충제 사용과 포획 작전을 펼쳤지만 번식 속도를 따라잡지 못해 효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의 외래종 대처 방식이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서구에서 그대로 적용하기에는 어려운 점도 있었습니다. 첫째, 문화적 차이입니다. 한국에서는 오랫동안 외래종을 식재료로 활용하는 문화가 있었지만 서구에서는 특정 동물을 식재료로 삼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강했습니다. 둘째, 생태계 구조의 차이입니다. 한국은 외래종을 포식할 수 있는 강한 토종 생물들이 존재하지만 서구의 생태계는 상대적으로 그런 구조가 부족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서구에서 한국의 방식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과 서구 생태계를 비교 분석하는 연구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연구를 통해 저는 기존의 외래종 대처 방식이 한계를 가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서구에서는 외래종을 제거하는 것에 집중했지만 한국에서는 외래종을 자연스럽게 조절하고 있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정책의 차이가 아니라 환경과 문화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서구 국가들이 한국의 방식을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적어도 기존의 방식을 보완할 수 있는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새로운 논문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외래종을 박멸해야 할 존재로만 봤다. 하지만 한국은 외래종을 생태계와 문화 속에서 흡수하고 있다. 이 차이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저는 한국에서의 연구를 마무리하고 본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연구 결과는 저에게 많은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과연 한국의 방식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외래종을 단순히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균형을 맞추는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을까? 자연적인 생태적 조절과 인간의 개입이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저는 앞으로도 연구를 계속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이 제 연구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것을 실감하며 저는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호주로 돌아온 후 저는 한국에서의 연구를 정리하며 기존의 연구 방향을 수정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외래종을 단순히 박멸해야 할 존재로 보는 것이 아니라 생태계 내에서 균형을 맞추는 요소로 활용하는 접근 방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서구에서는 외래종을 없애는 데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고 있었지만 한국에서는 외래종이 자연적으로 조절되는 환경과 문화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연구 결과를 논문으로 정리해 국제학계에 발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논문을 완성한 후 국제환경생태학회에 제출하자 예상보다 빠른 반응이 있었습니다. 독일과 이탈리아에서는 한국의 방식이 참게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한국처럼 참게를 경제적 자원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모색하며 레스토랑에서 참게 요리를 도입하는 시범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미국 역시 장수말벌 문제 해결을 위해 한국 연구진과 협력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장수말벌이 천적들에게 포식되며 개체 수가 조절되고 있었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이를 참고할 수 있을지 논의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방식을 서구에서 그대로 적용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서구에서는 특정 동물을 음식으로 소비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구에서는 개체수를 조절할 역할을 할 천적이 부족했습니다. 이러한 차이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외래종 문제 해결에 대한 방식을 각 나라들은 새로운 시각으로 받아들이려 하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제거가 아니라 자연의 균형을 활용하는 접근법이 보다 지속 가능하고 효과적일 거라는 것에 모두 동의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한국에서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새로운 연구 프로젝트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의 방식이 서구에서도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를 정책적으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연구가 앞으로의 과제가 될 것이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생태적 균형 개념이 실제로 다른 지역에서도 적용될 수 있을지를 확인하기 위해 저는 새로운 연구 프로젝트를 기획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기존의 제거 방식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외래종이 생태계 내에서 자연스럽게 조절되는 환경을 만들 수 있는지 실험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먼저 유럽에서는 기존의 외래종 제거 방식과 한국식 접근법의 효과를 비교하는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단순한 포획 후 폐기 방식이 과연 장기적으로 얼마나 효과적인지, 그리고 한국식 자연적 조절 방식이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를 검증하기 위한 실험이었습니다. 연구진들은 특정 지역에서 외래종을 제거하는 구역과 자연적 조절 방식이 적용되는 구역을 나누어 각각의 생태 변화 과정을 관찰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에서는 기존의 살충제 사용을 줄이고 천적을 활용한 장수말벌 조절 방법을 실험하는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연구진들은 장수말벌의 주요 천적을 찾고 이를 자연스럽게 늘리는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기존에는 화학적 방법을 사용해 장수말벌을 제거하려 했지만 한국에서 관찰된 자연적 포식 구조를 참고하여 생태적 균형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접근 방식을 바꾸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실험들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저는 한국의 방식이 단순히 특정한 지역에서만 적용되는 특별한 사례가 아니라 보다 넓은 생태계 관리 방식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았습니다. 한국에서는 외래종을 자연스럽게 흡수하는 문화가 있었지만 서구에서는 생태적 조절 개념을 정책적으로 도입하기까지 시간이 걸릴 것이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진행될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외래종 문제 해결을 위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과연 한국에서 배운 방식이 세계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을까요? 이를 검증하는 것은 이제 학계뿐만 아니라 정책 결정자들의 몫이 되었습니다. 이제 제 연구의 초점은 한국에서 배운 해결책을 어떻게 전 세계에 적용할 수 있을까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단순히 외래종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생태적 균형을 유지하며 지속 가능한 해결책을 찾는 것이 저의 최우선 과제가 되었습니다. 각국에서 요청이 들어오면서 저는 한국의 생물학자들과 함께 협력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이미 다양한 외래종 문제를 해결해 온 경험이 있었고, 이를 세계적으로 확산시킬 수 있는 기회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각국의 생태적 차이를 분석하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자연 포식자가 외래종을 견제하는 역할을 했지만 서구의 환경에서는 그런 포식자가 부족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각국의 생태계를 분석하고 한국에서 적용된 방식 중 어떤 것이 적절할지를 판단해야 했습니다. 두 번째 목표는 대중의 인식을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외래종을 단순히 제거해야 할 해로운 존재로 보는 것이 아니라 관리 가능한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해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 다큐멘터리 제작, 언론 보도, 학술 발표 등을 통해 각국 정부와 국민들에게 한국의 사례를 소개하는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세 번째 목표는 정책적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이었습니다. 연구 결과만으로는 정책이 쉽게 바뀌지 않기 때문에 각국의 환경부와 협력하여 실질적인 정책 도입을 추진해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 한국의 연구진들과 함께 국제 컨퍼런스를 개최하고 각국의 환경 정책 담당자들과 직접 협의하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한국의 생물학자들은 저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실제 문제 해결을 위한 핵심적인 역할을 맡아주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더 많은 국제협력 프로젝트를 추진할 계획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연구자로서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외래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가? 한국의 방식이 단순한 사례가 아니라 새로운 표준이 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저는 앞으로도 연구를 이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생물학자들과 함께 세계 각국이 외래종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저의 새로운 목표가 되었습니다. 외래종 문제는 단순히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환경 문제입니다. 한국이 보여준 해결책이 국제적인 모델로 자리 잡는다면 우리는 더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자연과 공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가 단순한 연구 성과를 넘어 앞으로의 환경 문제 해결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한국의 연구진들과 함께 더 많은 기여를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의 외래종 퇴치가 이렇게까지 큰 반응을 일으킨 줄 몰랐는데요. 여러분이 생각나시는 외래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것들이 어떻게 자원으로 쓰였는지 댓글로 남겨 감동 비디오의 마지막을 장식해주세요. 오늘의 비디오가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엔 더 흥미로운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